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구절은요, 사무엘하 16장 23절입니다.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뛰어난 사람을 실제로 접해본 일이 있습니까? 진짜 뛰어난 사람. 우리는 뛰어난 사람, 잘난 사람, 아주 굉장한 실력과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어떤 신문지상에서, 뉴스나 신문지상에서 듣곤 합니다. 그죠? 그러나 그런 거 말고 진짜 현장에서, 현실에서 1대1로 마주해 본 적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짜증날 정도로 있으면 있을수록 뭐랄까요? 나의 초라함? 나의 초라함만을 드러내는, 그것이 상대가 의도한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사람에게는요, 그게 일상이고 당연해서 그냥 그거에 입각해서 말하고 행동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나쁜 의도를 가지고 아, 내가 저 사람을 못나게 만들어야지, 내가 저 사람을 굉장히 초라하게 만들어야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은 자기 수준에서 자기 위치에서 그것이 또 그 사람한테는 일상이고 당연해서 그거에 의거해서 말하는 것 뿐이에요. 근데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거죠. 내가 초라함을 느끼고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나의 부족함만이 막 드러나는 이렇게 만드는 사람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조금 다 알다시피 이 쿠데타 초반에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과 이제 그 일당들, 개국 공신들이라고 할 수 있죠. 다윗과 그 무리들을 사지로 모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거의 다 끝났어요. 다 이겼어요. 여기만 넘어가면 됩니다. 근데 갑자기 압살롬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짓을 하기 시작하죠. 아히도벨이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라고 이 사무엘하 17장 2절에서 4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요, 그 말을 옳게 여겼고 또 성경이 증언하듯이 아히도벨의 계략은 하나님께 물어받은 말씀과 동등했고 실력이 확실히 검증되었음에도 왜 압살롬은 후세에게 또 물어볼 생각을 했는가라는 것이죠.
이 사무엘하 17장 15절은요. 사무엘하 17장 15절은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라는 구절은요, 참 읽는 이로 하여금 생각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 진영에서 미리 잠입시켜 놓은 스파이인가? 네? 스파이인가? 아니면 왜 압살롬은 경계를 왜 하지 않았는가? Why? 왜? 알 수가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일의 실패 원인을 진짜 모르는 경우도 있지만은요, 알지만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일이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 알지만 자신에게 어떠한 자신에게 어떠한 권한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몰라서 맞는 경우도 있고요. 알고도 맞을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고요. 네. 피하는 것도 누군가가 도와줘야 피하는 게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지나칠 정도로 머리가 좋다 보니 아이러니하게도 자살을 결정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네. 네. 인간은요, 적당하게 알고 또 어느 정도는 적절하게 모르고 무지해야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 보호도 받는 것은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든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히도벨이 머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머리가 진짜 너무 빠른 거죠. 오죽하면 이 머리에서 나오는 계략과 전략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받는 응답과 동일했다, 이런 평가를 하고 있을까요? 누군가에게는요, 이 불확실성이라는 거, 불확실, 모르겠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모르잖아요. 그 외에도 우리가 모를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잠깐 이걸 끄는 게 나으려나? 이 불확실성이라는 거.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굉장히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스트레스. 네. 스트레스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로. 누군가한테는 큰 스트레스. 근데 누군가는 그냥 불확실하기 때문에 오히려 잠만 잘 자고 밥만 잘 먹습니다. 네. 정말 모르겠기에 혹은 몰랐기에 자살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그러한 예시가 있고, 또 정말로 훤히 보이고 알겠기에 자살을 선택을 합니다. 뭐가 더 복일까요? 여러분, 많이 알고 깊이 알고 모든 것을 다 안다 싶으면 그것이 과연 복이기만 할까요? 네. 그리고 잘 모르겠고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가기만 하는 것이 과연 저주이기만 하겠는가라는 것이죠.
우리는 후대의 사람으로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평가를 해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압살롬은 쿠데타의 주범이라 처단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히도벨 같은 인재를 다윗이 과연 죽일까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울왕의 군대 장관 아브넬은 다윗이 품으려 했던 인물입니다. 다윗의 성품으로 봤을 때 아히도벨을 죽음으로 몰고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것도 잘 모르겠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지레 짐작으로 인해서 미리 결론을 내버리고 하는 것, 이런 것이 얼마나 좋지 않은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모든 변수에 이 글자, 세 글자, 이 하나님, 모든 변수에 이 하나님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넣게 되면은요, 솔직히 그것의 그림은 어떤 식으로 나올지, 공이 어디로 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미래 그리고 앞날을 아히도벨 같은 천재도 모른다라는 것이에요. 공부가 부족한 사람이나 공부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나 그래본들 5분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더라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감안해 볼 때 부족한 부분을 메꿔가고 무지를 벗어나는 노력을 해야겠지만은, 물론 그런 건 중요한 것이죠. 해야 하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모른다고 해서 기가 죽거나 열등감에 시달릴 필요도 없고요. 또 자기 시나리오대로 결론을 다 내놓고 극단적 선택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로 하나님께서 마음을 먹고 결심을 하시고 개입을 하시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죽하면 세상 사람들도 사람 일 모른다. 사람 일은 이제 모르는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이 하나님이라는 변수가 상황에 더해지면은 진짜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머리가 좋으면 좋을수록 지레 짐작을 하는 경향성이 강한 것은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관찰해보면 머리가 너무 좋아서 내비둬도 그냥 또르르르르르르 굴러가는 사람이 있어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때는 무엇을 해야 되고 이것이 어떻고 이런 것들이 다 알아지고 또 알고 머리가 가만히 있지 않고 굴러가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머리를 굴려야지 굴러가는데 그것도 막 삐그덕 삐그덕 찌그덕 찌그덕 굴러갑니다. 네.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뭐 은사가 없거나 달란트가 없는 게 아니에요. 단지 이 머리라는 단어로 이야기되어지는 어떤 특정 부분에 있어서 어떤 사람은 굉장히 기민하게, 굉장히 brilliant하게 멋지게 막 돌아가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다른 쪽의 은사나 재능이나 능력이나 기능이 없다라는 게 아니죠.
그런데 어떤 머리로 뭔가 수를 헤아리고 전략을 짜고 잘 돌리는 사람일수록 지레짐작을 하는 경향성이 강한 것은 좀 어쩔 수 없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자살이라는 것도 일종의 교만의 한 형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히도벨 같은 그런 사람도 어떻게 보면 뭐 천재잖아요. 이런 천재도 좌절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내가 이유를 몰라서 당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이유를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게끔 되는 구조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을 못해서 누군가가 꺼내 주어야지만이 나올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뭐 여러 종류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 어떤 자괴감이라든지 절망이나 좌절을 느끼게 되는 포인트가 조금씩은 다 다르죠. 근데 어떤 면에서는 그냥 무지함과 불확실성에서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잘 먹고 그냥 잘 자고 그날 고민을 그날로만 끝내버리고 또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진짜 참된 축복을 받는 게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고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미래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너무 기대를 하면서도 너무 기대를 하고 또 모른다고 해서 불확실성 가운데서 너무 이렇게 자기 자신을 옥죄어 갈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문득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아히도벨 같은 사람이 이러한 좌절을 맛보았다고 하더라도 다윗이라는 사람의 성품이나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아히도벨을 또 등용을 하거나, 그러니까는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 굉장히 다윗 왕이 탐냈거든요. 근데 자신을 따르던 요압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그 요압에 의해서 죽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다윗이 굉장히 그것을 싫어했고 오죽하면 이 일 때문에 솔로몬에게 왕권을 물려주면서도 그 일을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네가 왕권을 주거든 제 요압부터 제거하라고 이런 유언을 남기잖아요. 그만큼 인재에 대한, 사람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들이 많았던 욕심이라면 욕심이랄까? 그래서 충분히 다윗이 왕권을 잡더라도 자신이 죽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인물이다라는 것이죠. 자, 어찌되었든 너무 미래를 재단하지 않고 물론 기대하면서도 또 섣부른 결론에 도달하지 않을 수 있는, 무지를 메꿔가면서도 적당히 모르는 거에 있어서 평강과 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더욱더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레짐작으로 결론 다 내놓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함께 하실 여지를 스스로 막는 자들 되지 않게 하옵소서. 어차피 우리가 모든 준비를 해도 인간의 숙명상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터지게 되면은 그냥 속절없이 받아들이고 온몸으로 받아야 하는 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의 숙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는 변수를 우리가 생각하면은 그 일은 어떻게 튈지, 어떠한 양상으로 반전과 역전을 맛보거나 경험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지레짐작으로 다 결론을 내놓고 자살에 이른 것, 이것도 일종의 교만의 형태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겸손케 하시고 무지를 줄여나가는 학습과 노력과 공부를 해야겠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르는 영역은 계속적으로 튀어나올 수 있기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것을 주님 손에 맡기고 불확실성 가운데서도 주님 주시는 평강과 주를 향한 신뢰를 가지고 잘 이기고 견뎌내며 살아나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다들 도달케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